안녕하세요. 용연다육입니다. 오늘은 눈이 많이 내려서 저희 동네인 수원성의 일부인 용연, 연무대, 방화수류정, 화홍문을 돌아보았습니다. 눈이 내리는 풍경이 정말 아름답죠? 용연을 잠시 소개를 해볼까요? 용연은 화성의 북쪽 성 밖에 있는 연못입니다. 금강산, 구룡연을 비롯해서 전국의 이름난 명소에 용연이라는 명칭이 두루 쓰였고 갖가지 전설이 있습니다. 화성의 용연은 용머리처럼 생긴 용두바위 위에서 유래했다 합니다. 용두바위 위에 있는 방화수류정은 용두각이라고도 부릅니다. 화성 성역의 궤에는 용연이 반달처럼 생겼고 용두바위는 물고기를 잡는 조대로 쓸만하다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용연에 물이 넘치면 서쪽의 출수구를 통해 수원천으로 흘러나갑니다. 출수구에는 용이 되기 전 단계의 짐승인 이무기상을 새겼는데 원형이 잘 남아 있습니다. 용연에 비친 달이 떠오르는 모습인 용지대월은 화성에서 보아야 할 아름다운 경치로 꼽힙니다. 용연에 대해서 잠시 소개를 해드렸습니다. 용연을 뒤로 하고 동암문을 통하여 성 안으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계단을 오르게 되면은 성 안쪽으로 들어온 거죠. 저쪽 멀리 보이는 곳이 동장대 또는 연무대라고 하는 곳입니다. 쭉 가보겠습니다. 성 안쪽에서 내려다 보이는 동네가 제가 살고 있는 동네입니다. 좌측 끝에 멀리 보이는 곳이 용연이고요. 용연에서 이렇게 쭉 해서 이렇게 성 안으로 이렇게 올라왔습니다. 지금 보고 계시는 곳은 제가 어렸을 때 다니던 초등학교입니다. 오른쪽에 보이는 건물은 새로 신축한 체육관입니다. 예전에는 체육관도 없었죠. 초등학교 길 건너편에 연무대가 멋지게 자리하고 있습니다. 이곳에서 어릴 때 친구들과 뛰어놀던 생각이 나네요.
연무대 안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이곳이 바로 동장대 또는 연무대라고 불리는 곳이죠. 동장대는 장수가 군사훈련을 지휘하던 곳으로 연무대라고 불립니다. 화성에는 두 곳의 장대가 있는데 동장대는 평상시 군사들이 훈련하는 장소로 쓰고 서장대는 군사훈련 지휘소로 썼다 합니다. 동장대는 대지 전체를 3단으로 나누고 마당 한가운데 장수가 말을 타고 오를 수 있도록 경사로를 만들었다. 본래 전면은 개방하고 나머지 3면은 벽이나 창문을 단 형태였으며 가장 안쪽에 온돌방 한 칸이 있었다. 건물 뒤쪽에는 수키아로 담장을 꾸민 영농장이 있다. 정조대왕은 동장대에서 일하는 사람들에게 음식을 내려주는 호쾌 행사를 베풀었다. 화성 축성이 마무리되던 시기인 1796년 8월 19일 감독관과 일꾼 등 2700여 명이 호쾌에 참여했다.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이곳에는 사람들이 신발을 벗고 들어가서 여름에 시원하게 앉아서 쉬는 곳이죠. 여름에 올라오면 아주 시원합니다. 이렇게 해서 연무대까지 소개를 해드렸고요. 이제 활터 쪽으로 가보겠습니다. 저 끝에 보이는 곳이 봉화대이고요. 여기 보이는 문으로 이렇게 해서 바깥으로 나가게 되면 활을 쏘고 훈련을 했던 곳이 이렇게 또 나옵니다. 그리고 지금 길 건너편에 보이는 곳이 창녕문 또는 동문이라고 합니다. 국궁체험장으로 내려가고 있습니다. 아주 예쁜 건물이 있죠. 1층에는 편의점이 있고요. 2층에는 커피를 마실 수 있는 공간도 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관역들이 또 이렇게 준비되어 있습니다. 국궁 체험장이라고 써 있고요. 아주 예쁜 캐릭터가 이렇게 또 있죠. 자, 이곳에 쭉 서서 국궁을 체험하는 곳입니다. 이렇게 가까이 관역들도 만들어 놓고요. 저 멀리에는 동호인들이 멀리 쏘는 화살을 쏘는 곳입니다. 저곳에는 일반인들은 쏘기 힘들 것 같더라고요. 국궁 체험장에서 바라본 연무대 모습입니다. 그리고 바로 앞에 이렇게 연무대 매표소가 있습니다. 이곳에서 국궁 체험 표도 사서 국궁도 체험할 수 있고요. 화성 어차를 또 이곳에서 표를 끊어서 여기서 출발할 수 있습니다. 화성 어차는 수원성을 이렇게 쭉 돌아보는 그런 어차입니다. 여기 화성 어차 매표소도 있고요. 화성 어차 노선도도 이렇게 그려져 있죠. 쭉 이렇게 타고 도는 거죠. 오늘은 눈이 많이 와서 화성 어차가 운행을 안 하네요. 매표소도 문이 닫혀 있습니다. 연무대를 뒤로 하고 방화수류정과 화홍문을 향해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성을 쭉 따라서 가고 있습니다.
성을 끼고 언덕길을 내려가려니 영상이 많이 흔들리네요. 지금 보이는 곳이 방화수류정이고요. 그 밑으로 내려다 보이는 곳이 용연입니다. 위에서 내려다 보니까 아주 예쁘죠? 우측에 보이는 곳으로 내려가면 바로 용연이 나옵니다. 지금 보이는 곳이 방화수류정입니다. 이곳에 올라가서 밑을 내려다 보면 바로 용연못이 보이는 곳이죠. 여름에는 이곳에 올라가면은 아주 시원하고 좋습니다. 방화수류정 옆으로 내려오게 되면 화홍문이 자리하고 있습니다. 북수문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북수문은 화성의 북쪽 성벽이 수원천과 만나는 곳에 설치한 수문이다. 7칸의 홍예문 위로 돌다리를 놓고 그 위에 누각을 지었는데 화홍문이라는 별칭으로 더 많이 알려져 있다. 누각은 본래 적군의 동태를 살피고 공격을 할 수 있도록 만든 군사시설이지만 평소에는 주변 경치를 즐기는 정자로 쓰였다. 수문을 통해 흘러온 물이 물보라를 일으키며 장쾌하게 떨어지는 화홍관창은 화성에서 꼭 보아야 할 아름다운 경치로 손꼽힌다. 화홍문은 조선 헌종 14년 1848년에 수문과 누각을 다시 지으면서 형태가 약간 달라졌다. 1932년에는 수원 명소 보존회를 주축으로 수원 주민이 힘을 모아 10년 전 홍수로 무너진 누각을 다시 지었다. 2016년에는 화성 성역의 쾌를 근거로 창문을 복원했다. 이렇게 해서 화홍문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이곳 화홍문도 방화수류정하고 이렇게 같이 붙어 있어서 아주 경치가 아름다워서 많은 사람들이 찾는 곳이죠. 좌측으로 이렇게 보면은 쭉 성이 또 연결이 되어 있습니다. 장안문 쪽 또는 북문이라고 하는 곳까지 연결이 쭉 되어 있죠. 이쪽으로 쭉 가게 되면은 이제 화서문도 나오고 그렇게 됩니다. 자, 이제 이곳을 지나서 우측으로 들어가게 되면은 바로 용연못이 나옵니다. 한번 가보겠습니다.
화홍문을 돌아 나왔습니다. 화홍문을 돌아 나오게 되면 이렇게 또 개천이 보이고 징검다리도 이렇게 놓여 있습니다. 이쪽으로 쭉 건너가게 되면 용연못이 바로 나오죠. 이제 우측 다리를 건너서 용연못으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동네 한 바퀴를 돌고 나니까 눈 구경 나오신 분들이 꽤 있네요. 아마 오늘이 휴일이었다면은 많은 분들이 눈 구경 나와서 아주 멋진 풍경을 보지 않았을까 이런 생각이 드네요. 자, 여러분들도 수원 근교에 사시는 분들이 계시면은 이렇게 멋진 구경 한번 하러 오시기 바랍니다. 자, 지금까지 용연다육이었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